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동의 1억 중반 올수리가 된 매물 촬영 나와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1개 구조에 거실 쪽에는 10m 정도가 되는 통베란다가 시공되어 있는 매물이고요. 짐이 많으신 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포베이 구조에 앞에 막힘도 전혀 없는 오늘의 매물이고요. 위치는 1호선인 부평역을 도보 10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역세권 매물입니다. 바로 앞에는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편의점도 위치해 있고요. 학군이나 생활 인프라, 병원 등 생활에 필요한 편의시설들은 모두 잘 갖춰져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는 현재 외부 차량이 주차할 수 없게끔 이렇게 차단기를 설치해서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매물이고요. 1억 중반에 올 리모델링이 완료된 오늘의 매물 내부 영상으로 낭만하우스 시작하겠습니다. 전실부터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실은 타일 9칸 정도 되는 전실 공간 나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측으로는 단장 시공되어 있고 좌측으로는 가운데 거울장 포함 키 큰 신발장 3칸, 바닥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시기에도 좋은 구조고, 안쪽으로는 지금 올 수리가 된 여닫이형 중문까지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거실과 주방 분리가 되어 있는 분리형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거실 쪽으로는 10m짜리의 통베란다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만 딱 봤을 때도 상당히 개방감이 좋은 거실 공간 보실 수 있습니다. 아트월관 길이가 3m 이상 나오기 때문에 대형 TV 배치에도 굉장히 용이한 구조고요. 아트월관의 각각 길이도 상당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4, 5인용 소파 혹은 대형 TV 배치에 굉장히 좋은 구조고, 천장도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되어 있고 리모델링 하면서 실링팬까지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이제 베란다가 위치해 있고요. 10m짜리의 굉장히 긴 통베란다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일러와 수전 위치해 있고 중간 부분에도 이렇게 수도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베란다를 좀 청소하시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베란다 청소에도 굉장히 좋은 구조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란다가 상당히 길기 때문에 이쪽 들어왔을 때 좌측편인 보일러실 수전 있는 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세탁실로 쓰시면서 중간에 중문도 슬라이딩 도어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남는 공간은 창고 용도로 충분히 쓰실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복도식으로 긴 베란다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앞쪽으로도 앞 건물과의 층수 차이가 있다 보니까 막힘이 전혀 없이 탁 트인 조망권을 자랑하는 오늘의 매물이고요.
다시 이어서 거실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거실을 등지고 바라봤을 때 주방이 살짝 오른쪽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 분리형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주방을 리모델링 하면서 이렇게 식탁도 시공을 해 놓았고요. 식탁은 평소에 이렇게 넣어 놓게 되면은 동선에 크게 방해받지 않을 수 있게끔 동선에 최적화시킨 오늘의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은 이렇게 슬라이딩 식탁 활용하시게 되면 4인 가구 충분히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있고요. 안쪽으로는 레일 선반도 시공되어 있어서 전자레인지랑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가스레인지도 현재 지금 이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싱크대도 대형 싱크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상부장은 핑크 색깔의 계열로 하부장은 네이비 색상 계열로 해서 조화롭고 다채롭게 주방 수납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용품 보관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구조고 안쪽으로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까지 나와 있는 주방 모습입니다. 이어서 거실 기준 오른쪽 뒤편에 배치되어 있는 안방 한번 소개해 드릴 텐데요. 안방은 11자에 11자 정도의 정사각형 크기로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반듯한 구조 나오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 굉장히 좋은 구조고요. 안쪽으로 붙박이장 시공 후에 부부침대, 화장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안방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안방 바로 맞은편 전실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배치되어 있는 이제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은 화이트톤 계열로 인테리어를 마친 모습입니다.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큰 거울 수납장과 수납장 밑에 선반도 시공해 놓아서 욕실 용품 보관하시기 좋은 구조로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은 이제 주방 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모든 방이 베란다와 창으로 연결이 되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 방도 굉장히 반듯한 구조 나오기 때문에 자녀가 있으신 분들 자녀 방으로 꾸며주시기 좋은 구조고요. 간단하게 자녀분들 침대 책상 정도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는 반듯한 구조가 나오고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바로 좌측으로는 이제 세 번째 방 위치해 있고요. 세 번째 방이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안쪽 깊은 곳까지 3.7m로 12자 반이 나오는 길이가 나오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으로 내어주시기 좋은 구조고요. 오늘의 매물은 특징이 베란다가 따로 별도로 밖에 거실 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굳이 드레스룸으로 쓰시지 않고 모든 방을 거주 형태의 방으로 쓰시기 좋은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이쪽 방은 12자에 10자 가까이 나오다 보니까 자녀분들 간단한 붙박이장, 침대 책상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는 넓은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부평동의 1억대, 1억 중반에 굉장히 저렴한 올 수리가 된 매물 한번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통베란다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짐이 많으신 분들 굉장히 추천드리는 오늘의 매물이고요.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1호선인 부평역도 도보 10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역세권이기 때문에 모두가 좋아하실 만한 그런 위치에 있는 오늘의 매물 한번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해당 매물에 대해 자세한 문의사항은 낭만하우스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